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능력이 되는 말씀 백 개의 성경암송 프로젝트, 오늘은 그 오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암송해 볼 말씀은요. Romans chapter fourteen, seventeen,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먼저요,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자, 먼저 세 번 읽어봤는데요. 자, 몰라도 괜찮습니다. 아직은요, 여러분, 몰라도 괜찮아요. 뭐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도 괜찮아요. 일단 영어 소리에 익숙해지는 시간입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알아가는 시간. 우선은요, 여러분, 어휘는요, 무조건 암기. 어휘 암기는 곧 뭐다? 어휘 저축이다. 어휘는요, 알고 있어야지 돼요. 알고 있어야만 이 문장이 무슨 의미인지 알게 되고 외국어기 때문에 무조건 외우셔야지 돼요. 자, 어휘 꼭 암기하신 다음에 뒤로 넘어오시는 거예요. 잠깐 멈춰서 잘 모르겠는 어휘는 먼저 암기해 주세요. 구조 보겠습니다. 자, 문법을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라 이 문장이 무슨 의미인지 머릿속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시간이에요. 오늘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볼게요. For, 자, 끊어줘요. 그런데 for는 보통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거의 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The kingdom of God, 여기까지 끌어볼게요. 여기까지가 주어에 해당되죠. 하나님의 왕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God, 자, 하나님의 kingdom, 나라는 is not a matter of. 일단요, 여기까지 원래 끊으면 안 되는데 제가 설명 좀 하려고 끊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A matter of가 뭐뭇의 문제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쵸? 뭐뭇의 문제. 그런 다음에 이제 of 다음에 뭐에 대한 문제인지가 나오면 돼요. 근데 not이 왔잖아요. 그러면 뭐뭐에 대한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데 제가 왜 여기서 끊어줬냐면 요 not과 뒤에 오는 요 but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요, not A but B. 이거 제가 영어 성경 이 암송하면서도 엄청 많이 나왔었던 그런 문장 구조예요. 굉장히 많이 사용이 돼요. A가 아니라 B in 이런 의미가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요, not A but B에서 not과 but을 찾아내고 A와 B를 찾아내야 돼요. 자, a matter of가 같이 걸려요. 그러면서 eating and drinking이 일 번이 되고요. A가 되겠죠. 그쵸? A가 되고요. 그리고요, righteousness, peace and joy가 뭐가 되냐면 B가 되는 거예요.
자, 요 구조 여러분 조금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고 그랬어요. Not A but B는 일단 이제 의미를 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not A but B가 어떻게 걸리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제가 색깔 바꿔서 한번 볼게요. 자, a matter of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요, of만 있죠. 얘가요, 어떤 의미를 표시하고 있냐면 a matter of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a matter of를 또 반복할 필요가 없으니까 생략. 그래서요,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이렇게 연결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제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색깔을 좀 바꿔서 제가 다시 끊어볼게요. 자, 요렇게요. For 무시하고요. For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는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뭐의 문제가 아니다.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여기까지 끊으면 되겠죠. 자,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니고 righteousness, 의와 peace, 평화와 joy, 기쁨에 관련된 문제다. 어디에서요? In the Holy Spirit. 이렇게 끊으면 되겠죠. 성령 안에서. 자, 여러분 전체적인 문장 구조 이해가 되셨나요? A와 B, not A but B에서 A와 B를 찾아내면 되고요. 여기에 a matter of가 생략되었기 때문에 of만 있어도 여기에 있는 of랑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다라고 하는 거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요, 문장 구조를 이제 어, 이해가 좀 됐어요. 제가요, 지저분한 거 싹 지우고 다시 한번 정리해서 끊어읽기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끊어읽기만요. 자, 끊어읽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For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의와 평화와 기쁨에 관련된 문제이다. In the Holy Spirit, 성령 안에서. 자, 이제 해석이 되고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자, 하나님 나라는요, 먹는 것과 입는 것에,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관련된 게 아니래요. 그 대신에 어떤 것에 관련된 거냐면 성령 안에 있는 righteousness, 의와 peace, 평화와 joy, 기쁨이다. 우리나라 성경에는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나와 있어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관련된 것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우고 예쁘게 하려고 그랬는데 또 지저분하게 썼어요. <laughs> 자, 요렇게 의미를 이제 파악하시면 돼요, 여러분. 의미를 알고 났으면 이제 암송해 봐야죠. 먼저 끊어 읽기 하겠습니다. 일 번 문장. 자, 일 번 문장 나누어서 읽을 텐데요. 일 번 문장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부분만 먼저 끊어볼 거예요. 여러분, 일 번 문장 다섯 번 읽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읽어보세요. For the kingdom of God. For the kingdom of God. For the kingdom of God.
For the kingdom of God. For the kingdom of God. 자, 하나님의 나라가 첫 번째는 뭐뭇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이 번 문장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 번 문장 다섯 번 읽겠습니다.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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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요, 또박또박 읽는 거예요. 정확하게 읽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천천히 읽어도 되니까 따라 읽어보세요. 일 번과 이 번 합체해서 이제 세 번 읽을 텐데요. 문장 연결되는 거니까 좀 길더라도 쭉 한 번에 읽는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세 번 읽겠습니다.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자, 이제 두 번째 문장 가야죠. 두 번째 문장은요. 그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삼 번 문장 다섯 번 읽겠습니다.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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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안에 있는 것이라고 그랬죠? 사 번 문장 다섯 번 읽겠습니다. 성령 안에서라는 의미예요. In the Holy Spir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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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삼 번, 사 번 합체해 봐야죠. 여러분 합체해서 쭉 한 번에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 읽게, 읽을게요. 여러분 같이 읽어주세요. 같이 소리내서 읽는 게 중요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자, 끊어서 다 읽기를 연습했는데 아직 조금 자신 없다 싶으면 여러분 연습 조금 더 해주세요. 요 장면과 요 장면 왔다 갔다 하면서 끊어 읽고 합쳐서 읽고 연습을 더 많이 하신 다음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 읽을 텐데요. 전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전체를 세 번 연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어떻게 입에 이제 좀 이렇게 나오나요? 여러분, 제가 항상 체화를 시킬 때까지 해보자고 그랬어요. 체화를 하는 건 입에서 내가 머릿속에 막 생각하는 게 아니고 툭 나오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언어거든요. 여러분, 우린 영어를 언어로 할 거기 때문에 생각해서 우리나라 말이 뭐였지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입에서 툭 나올 정도로 그렇게 한번 암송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리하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머릿속에 그림을 막 떠올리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eating and drinking, but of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살다 보면은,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있나? 하나님의 나라는 왜 이렇게 어렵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막 일하고 또 봉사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왜 이렇게 어렵지? 이럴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먹는 것과 마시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중요한 말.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근데 여기에서요, 이 평강과 희락을 주신다는 거예요. 어디 안에서? 성령 안에서. 여러분, 이 땅에서도 우리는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 사는데 우리가 누리는 천국은요, 평강과 희락과 바로 의로운 삶이에요. 이것이 성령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암송하셔서요, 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데도 왜 이렇게 어렵지? 이럴 때 꼭 펼쳐보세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주시는 게요, 어려움이 아니에요. 사실 평강과 희락과 의를 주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의롭게 사는 거에만 막 초점을 맞추잖아요. 의롭게 사는 거에만 너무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다 보면 어, 어느새 평강과 희락이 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뭐냐면 의로운 삶뿐만이 아니고 평강과 기쁨의 삶도 하나님이 평화와 기쁨도 같이 주신다고 했습니다. 자, 맨날 제가 뭘 설명하다 보면 이렇게 막 써갖고 지저분하게 만들어요. <laughs> 자, 하나 꼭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의로운 삶뿐만이 아니라 평화와 기쁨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언제나 늘 성령 안에 거해야지만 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요, 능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장면은 여러분 캡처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쏙 꺼내서 모든 문을 여는 마스터키로 사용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요, 우리 백 개 중에서 오십팔 번까지 했습니다. 오늘 한 내용에 대해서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주디의 감사노트 찾아와 보시고요. 나 기초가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팔품사 오형식 참고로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오늘 만약에 내 안에 나 천국을 살고 싶은데 너무 힘겹고 평화와 기쁨이 없는 것 같다면 이 말씀 암송하세요. 그러면서요, 하나님이 주시고 싶어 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마음 안에 성령을 통해서 기쁨과 희락, 거기에 의로운 삶까지 주신다는 거, 그걸 주고 싶어 하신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